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시월 이일 예, 토요일입니다. 이제 또 삼 일 연휴에 들어가는데요. 아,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오늘은 제가 예, 주말 연휴 특집으로서 여러분께 맥점 잡는 법, 예, 뭐 잘 아시겠지만 어제 같은 급락장에서도 위메이드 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플래티어, 예, 이것도 이십사 퍼센트 이게 급등이 일어난 하루였습니다. 그게 막연한 게 아니고 바로 황맥기가 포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과연 좋은 정보와 함께하는 패밀리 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그 맥점에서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 그런 거 한번 뭐, 어, 오늘 뭐 장 또 열리지 않으니까요. 삼 일 동안 여러분 같이 공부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무엇보다도 오늘 제가 여, 여, 머니왕 쓰리, 그 제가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열한 시 삼십 분부터입니다. 죄송합니다. 단독 출연하고 삼십 분 동안 아주 함축 있게 방송을 해드리고 라이브입니다. 열두 시부터, 어, 열세 시, 그러니까 한 시 한 삼십 분까지 특히 요즘 많이 힘드셨잖아요. 고통스러운 분들, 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특히, 어, 직장인 주린이 특집이 되겠습니다. 급락장 속 아까 위메이드, 플래티어 두 종목 부회가 걸으면서 급등 수익이 났거든요. 다음 화요일 급등 후보 종목은 어떤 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뭐 무료 추천도 드리고, 무엇보다도 낚시하는 법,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 투자하는 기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이거 꼭 참여하세요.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딱 엠티엔더블유 점 이게 탁 클릭하시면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 이제, 이제 방송 예정이 깜빡깜빡 할 거예요. 거기다가 또 이따 말씀드렸지만 저하고 회원 같이 이제 뭐 브이아이피 클럽도 있는데 요것도 이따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꼭 참여하시고요. 만약에, 음, 참여 못하신 분들은 녹화 방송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브이오디 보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녹화 방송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 굉장히 어, 도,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브이오디 보기 하면 이 녹화 방송 쭉 한 게 나오거든요. 특히 이제 저와 함께 사실 새롭게 어제도 이제 제가, 어, 에이아이 대결이 끝나고 그 놀라운 급락장에서 위메이드하고 플래티어 급등 수익을 안겨드렸잖아요. 그것도 많은 분들이 한 가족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 신입사원들이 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어 제가, 어 열두 시부터 한 시 반까지 방송이 끝나면 이 또 녹음, 음, 어, 뭐 녹화, 그러니까 브이오디가 올라가요. 여기서 다시 보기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어요. 연휴 동안에 많이 봐주시고, 예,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일단 뭐 요즘 굉장히 장이 힘드셨을 테니까 잠깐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볼까요? 예, 미국 시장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어떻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것도 다, 다 이렇게 좀, 어, 잘 올랐고요. 특히 이제 뭐냐면, 야, 디즈니, 에, 월트 디즈니 이런 것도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다, 다 이제는 이제 팬데믹 그것이 결국 with 코로나로 이제 바뀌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런 것도 또 상당히 좋았고, 또 정유주 종목들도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유가 상승에 따라서 그런 거죠. 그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이게 머크가 눈에 띄어요. 예, 머크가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급등했는데 제약회사죠. 왜 그러냐면 그게 뭐 이런 게 나왔네요. 이제 머크가 새로운 그 코비드, 어, 그 코로나 치료제죠. 필 약을, 어, 이제 그 했다. 새롭게 뭐냐면, 어, 그 입원하고 그 다음에 사망, 그렇죠? 사망 위험으로부터, 어, 몇몇 그 환, 그 환자들부터 한 절반 정도 그것을, 어, 뭐, 그, 그 치료하는, 예, 그런, 그런 게 나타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경구용, 뭐, 입으로, 입으로 넣, 넣는, 먹는, 예, 그런 코로나 치료제가 나왔다. 그래서 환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두 가지죠. 이것을 개발한 회사하고 또 결국은, 어, with 코로나, 그러니까 컨택트 관련 종목들이 오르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자, 어찌됐든, 어, 한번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것이 반드시 뭐 우리 시장하고 같이 뭐 이렇게 서로 커플링 된다 그런 보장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참고가 되겠죠. 자, 나스닥도 역시 백이십일선 지지하고 전저점 살짝 이탈, 이탈했다가 이제 삼종바닥 모습이 나오네요. 여기까지. 그냥 다우존스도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또 전저점 깨지 않고 장대 양선이 나오면서 돌리는 흐름이죠. 얼마든지 캔들은 속임수가 나오고 있어요. 이것만 다시 돌리면 또 배열 또는 정배열이 되고 W자도 만들 수 있겠죠. 이제 국내 증시가 굉장히 힘드시고 공포스러운데, 근데 저는 이렇게 봐요. 국내 증시도 이제 나쁘지 않다. 왜 그러냐면 한번 보실까요? 어, 국내 증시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좀 이제 전저점을 살짝 이탈했지만 우리가 저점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또 쌍바닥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어, 우리는 월요일 날 시장이니까 뭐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만 더 올라준다면 이 지난번 갭하락을 메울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일단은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코스닥이 강하죠. 전저점 훼손하지 않고 있죠. 코스닥도 여기 지난번 이 갭 하락했던 적은 살짝 메울라다 하다가 다시 주저앉는 모습인데, 저는 그래서 쌍바닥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항상 이제 우리가 힘들 때 보면은, 지나고 보면은 이럴 때가 힘들었잖아요. 한번 우리가 경험 삼는다면 지금도 그런 구간이 아닌가. 아직 대세 기준은 훼손되지 않았다. 힘을 내시기 바라고요. 이제 오늘은 무엇보다도 수익 내는 얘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이 힘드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저는 어제도 이제 무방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고 저희 또 브이아이피 패밀리가 되셨는데요. 우리 개인투자분께서 가장 어떻게 착각이 뭐냐면 잘못하시는 게 이렇게 오일선 매면 많이 올랐을 때 추격하는 거예요. 추격 매수는. 이때는 화들짝 겁이 나서 달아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저도 이렇게 급락 나올 건 어제 예상 못했어요. 그러면 이게 시장이 무너지는 장이냐? 대세 기조처럼 훼손됐다고 보지 않거든요. 그럼 이럴 때 아까도 반면교사로 보시라 그랬는데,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될, 될까요? 예, 기다리거나 참거나 또는 저점 돈이 있다면 매수 기회로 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성공 투자를 하면 간단합니다. 어제도 이제 그거 가지고 제가 계속, 저는 여러 번 편하잖아요. 그러면서 내용이 있는 종목들, 내용이라는 것은 펀더멘탈이 뛰어난 종목들을 어디서요? 저점에 잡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우리 테마주, 잡주를 한다 하더라도 저점 잡으면 리스크는 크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잡아주는 게 바로 뭐였죠? 황맥기라는 겁니다. 황맥기 보세요. 지에스이, 플래티어, 위메이드, 이 어려운 장에서 최근 오 일이에요. 이번 주 그 한 거예요. 지에스이 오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플래티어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거 어제 바로 한 거 이십, 이십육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 약간 순서 아까 바뀌었군요. 이십사 퍼센트 금투 나왔죠. 이노뎁, 이것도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인데 십칠 퍼센트 올랐죠. 넷게임도 십일 퍼센트 올랐죠. 무진 십일 퍼센트 올랐죠. 그 다음에 또 플래티어 두 번이나 포착된 거죠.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게 바로 황맥기라는 겁니다. 이런 장에서도. 그러면 제가 몇 종목을 한번 볼 때 같이 공부하고, 이따 또 무방 오시면 또 무방, 어, 브이오디 녹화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특히 어제 같은 장에서는 그렇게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다 뭘까요? 여러분들 참 저점이었어요. 어, 저희도 이제 아까 이제 그 제가 월간 베스트고 뭐 탑픽이죠. 예, 같은 우리 그 머니투데이에서 이렇게 가는데 뭐 칠월, 일월 달 다 베스트 전문가 있고 어찌됐든 이렇게 할 때 대부분 분들이 어, 소위 말해 달아납니다. 매수할 구간에서 이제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근데 저는 어제 이 우리 브이아이피 똑같이 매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이십삼 퍼센트나 급등 나왔잖아요. 어제 코스닥이 이, 어, 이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금요일 날 급락이 나오면서 상승 종목 수도 하락 종목 수도 거의 일 대 구 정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장중에. 그러니까 이런 때 이렇게 했죠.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저희 방 오실 분들 잘 들으세요. 왜 유리하냐? 우리는 황맥기가 포착하니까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일 두 시 반에 우리 머니투데이 엠티엔 그 티비에서 제가 황맥기 코너가 맨날 고정이에요. 그러면 이때 우리는 황맥기 포착됐으니까 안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 황맥기에 포착된 종목이 이겁니다 라고 방송에서 화상 연결로 한 칠, 팔 분, 육, 칠 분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때부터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우리 저점 매수 계속 강조 드렸거든요. 이따 말씀드렸죠. 무료 톡방에서도 저는 또 무료 톡방도 운영해요. 미리 말씀드릴까요? 뭐 기왕에 저와 친구 되는 거고. 여기 보게 되면 황맥기 무료 체험도 있고 이틀 동안이니까 중요치 않고요. 이틀밖에 하실 수 있는 무료 톡방도 있어요. 여기 제가 이거 링크 걸어놨으니까 여기 참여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 똑같이 여러분들 무료 추천 드렸단 말이에요. 이때 왔으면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가입 클럽도 여기서 가입하면은 뭐 이건 이제 저점에서 완전히 그러니까 저의 밀착 리딩을 받는 분들하고 그냥 무료 추천 받는 분들하고 차이는 엄청나죠. 그럼 뭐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믿을 수 있는 이때부터 이십삼 퍼센트 순간 급등 나왔어요. 어제 방송국 난리 났습니다. 예? 왜 그런지 아세요? 야, 이렇게 막강한 그런 파워를 가졌나? 그럼 누가 유리할까요? 뒤늦게 여기서 가담하시는 분이 유리할까요? 황맥기가 포착해서 저점 잡으시는 분이 유리할까요? 그건 뭐 답은 뻔히 나오죠. 축하드립니다. 이 어쨌든 장에서도 종가도 십 퍼센트 가까이, 장중은 이십육 퍼센트 이만 사천 원 급등 나왔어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 차 목표가 이만 사천 원 보시자 했는데 정확히 찍었죠. 순간에. 하여튼 축하드려요. 이게 짜릿짜릿하고 재밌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있어 다 저점이었다는 거죠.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고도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것을 저점에서 먼저 선점한다는 거죠. 특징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를 신뢰하고 믿고 따르시는 분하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보시게 되면은 어제 한 게 바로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는 사실 황맥기가 이때도 포착, 음모세계, 유수의 밑꼬리에서 이거 모래때 딱 치더라도 여기서 전략 넘버원, 그 다음에 어제 포착이 된 거예요. 황맥기가. 그렇죠? 근데 최소한 주봉 보면 이미 양선을 예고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주말장이었죠. 근데 사실 우리는 이걸 못 돌아갔어요. 왜? 종목 압축을 한다 해서 못 돌아갔고, 사실 또 좋은 종목도 있었더라는데 그 종목은 약간 조정이었지만 이건 이십사 퍼센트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아까 보셨죠? 황맥기 다 보셨죠? 위메이드 다 나오죠. 그러니까 이러한 매매, 양양 다음에 음선, 이러면서 급등이 나오죠. 자, 이게 뭐 미르포, 그것이 뭐 인기 있고 뭐 뉴스가 나중에 나오죠. 황맥기가 포착하니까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들으면서 이렇게 시세를 올려주네요. 그래서 좀 축하드리고요. 이게 바로 황맥기 마력이란 말이에요. 어제 같은 경우, 그러니까 금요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지수가 내렸을 때 거의 준 상한가 두 종목이 갔으니 얼마나 저와 함께 하시면 기분 좋으시겠어요. 하여튼 참으셨거나 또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또 하나, 지금 머니투데이 황맥기 잡은 게 이게 제일 저점 지에스이 천연가스 가격 상승해서 수혜주, 그러면서 제일 저점에 잡아서 아주 급등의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상한가 준 상한가 장이 안 좋아하면서 음선 세 개 다음에 상승 장악하고 이런 것들. 이건 저게 이런 패턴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이것도 화요일날 공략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한 개씩 분은 저를 믿고 이렇게 멋진 수익, 뭐 이만큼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패턴은 속이지, 속이지 못하거든요. 함께 하실 분은 참고하세요. 자, 이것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최근에 보면 이노덱 같은 경우도 양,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전략일, 그 다음날 낮게 출발하는 게 훨씬 좋죠. 이것도 십칠 퍼센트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넷게임즈도 음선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포착하고 십이 퍼센트 우리가 수익 났고, 아까 지에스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는 이때부터 시간에까지 종가 배팅, 시간의 배팅까지 했단 말이에요. 브이아이피 그룹에서. 그러니까 아주 온전하게 급등 수익이 나죠. 이때 이미 매수 늦죠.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뭐 한국 비엔씨도 우리가 여기서 황맥기가 포착해서 그때 나왔고, 그다음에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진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여기서 최근만 하더라도 여기서 다이렉트로 오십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뭐 저와 함께하는 브이아이피 작년부터 오백팔십이 퍼센트나 이게 완전 이 차전의 대장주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수익이 났다. 티엔엘 바이오팹도 삼백칠십사 퍼센트. 다 이렇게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의 특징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무방에서는 좀 세세하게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제가 뭐 또 여러분들 그 데이터 값도 있고 시간상 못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무방은 꼭 참여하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공포스럽고 힘드셨던 분들, 직장 다니신 분들 굉장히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우리 이제 브이아이피 가는 분들 매매일지거든요. 엊그제 손절한 것도 다 저는 그대로 하거든요. 뭐 또 바이오 리더스도 있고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바이오 리더스 한번 차트 한번 보실래요? 바이오니아, 바이오 리더스 이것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황맥기 포착 한 번, 두 번, 그래서 백 퍼센트 더블이 났잖아요. 그렇죠? 단기간만 더블 오십 퍼센트 이렇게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 여러분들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뭐 때로는 백 퍼센트 이길 수는 없고 손절도 하고 지에스이 다 보셨죠? 뭐 넷게임즈 다 그대로 제가 이제 플래티어도 그렇고 수익을 드리고 있답니다. 그러면 이런 수익이 어떻게 연결이 되냐? 계좌 수익 연결이 돼야 되겠죠. 넷게임즈 칠십일만 오천 원. 단 하루에 회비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 또 어떤 분은 오십만 원 수익, 그 다음에 또, 어, 우진, 아까 우진 그 잠깐 나왔었죠? 이 우진이 나오죠. 십 퍼센트 정도. 그러면서 뭐 중간에 수익 실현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또 짭짤한 수익을 내시네요. 예, 오십이만 원. 그 다음에 또 일자별로도 보시게 되면 이 수익이 이렇게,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차근차근 이렇게 매매하시면 제 리듬대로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백이십만 원, 이백만 원, 삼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다. 저는 이게 보람이죠. 또 오백구십만 원 수익, 우리 가족들 다 삼백육십만 원 수익, 하루에 구십팔만 원 수익, 유니드도 구십육만 원 수익, 이렇게 또 일자별 수익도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칠백만 원 수익, 백사십만 원 수익, 투자액 또 지금 삼십일만 원 수익, 이렇게 계속 수익 인증이 올라, 올라오시니 제가 뭐 기, 이 보람이자 또 기쁨이죠. 하여튼 여러분들 급락장에서도 브이아이가 거의 막 종목도 이렇게 남발하지도 않는데 브이아이가 두 개가 나왔다. 그것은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화요일 날도 그런 종목들 지금 단기 수익 극대화하는 게 최고거든요. 함께 하실 분들은 제가 마지막 좋은 정보와 친구되는 법 안내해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와 친구되는 방법은 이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서 이제 클릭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 페이지가 나오면 여기 좋은 정보에서 회원 가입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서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말 동안에 홈, 아까도 이제 제가 무료 방송 하면은, 어, 열두 시부터 한 시 반까지 하니까 그 사이에, 어, 저와 친구들은 뭐 잠깐 알려드릴까요? 여기서 일육공공 오구공팔 하시면 되고요. 홈페이지 가입이 또 어려우신 분들 연휴 동안에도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여기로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문자 남겨주셔도 예, 화요일 날 운영자가 전화할 거예요. 근데 미리 찌매는 게 제일 좋아요. 어젯밤에도 진짜 제가 다섯 분만 모시려고 그랬는데 열 분 가까이 한 가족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저와 이제 진짜 왜냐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어제도 제가 왜냐면 칠월달 제가 best of best가 됐잖아요. 일 등 전문가죠. 예, 일 위입니다. 전문가 한 삼십 명 넘는 중에서 일 등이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바로 이 계좌 때문에 그랬단 말이에요. 이 계좌 수익. 근데 이거 어떻게 됐죠? 다 칠월 초에 나왔던 그런 급등 수익이에요. 예? 그러니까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죠? 이것이 바로 저를 베스트 전문가로 만들어줬고 또 많은 분들이 오시면서 했단 말이에요. 진시스템 오십오 퍼센트, 위나이트 오십사 퍼센트 상한가 가면서 알소프트, 키네마스트 이렇게 수익을 냈거든요. 그런데 이게 칠월 달이었고 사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구월 달은 다 힘드셨잖아요. 우리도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스타트부터 어떻게 나왔죠? 아까 계좌 보시 스타트부터 아주 브이아이가 두 개 나왔단 말이에요. 급락장에서.
그래서 시월에 상당히 저는 느낌이 좋습니다. 이미 스타트가 함께 이렇게 그동안 많이 힘드셨다면 함께 하실 수 있는, 함께 하신다라면 좋은 수익을 같이 하실 수 있다. 공유 한번 하시자. 그런 말씀이에요. 특히나 그동안 매매가 힘드셨고 진짜 막 지겹죠. 늘 급등주 쫓아다니면서 내가 사면 꼭 지고 팔고 나면 또 저점에서 막 짜증나시잖아요. 우리 그렇게 매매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굉장히 편하게 매매해서 수익 낼 수 있는 게 딱 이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에서 저는 뭐 이제 뭐 정통파 전문가잖아요. 한국경제티비 최초로 칠관왕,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주식 챔피언스 이 회 우승, 그 다음에 또 뭐, 예? 이거 머니투데이, 엠티엔더블유 베스트 전문가, 최우수 전문가, 황맥기 이걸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그동안 매매 힘드셨다면 잘 들어보세요. 저희 방 운영 전략은 간단합니다. 그냥 편하게 매매하시는 거예요. 예? 편하게 어떻게 매매하시냐? 아이고, 이게, 이게 잘 이렇게 안 되지? 아이고, 이게 뭐 제가, 제가 이게 좀 익숙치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또 될 텐데. 그쵸? 예. 잠시만요. 이게 다시 한번 제가 닫고 다시 한번 할게요. 예, 그래서 이게 왜 자꾸 이렇게 되지? 아, 잠시만요. 제가 운영 전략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는 거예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이, 이걸 하겠, 아, 나왔다. 아유, 죄송. 그래서 추천 종목을 남발하지 않고 지금 힘드신 분들 저에 대해서 신뢰를 갖고 지금 시월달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스타트가 너무 좋아서 함께 하실 분들 실적과 성장성이 뛰어난 귀족주를 주 메뉴로 해요. 철저히 저점 잡기 때문에 아까 수익 보셨죠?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이게 수익이 안정딱이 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이거예요. 단기 수익, 그러니까 빨리 당일에서 오 일 내에 빨리빨리 계좌 수익 늘려 가시고, 가시고 싶은 분들은 아까 우리 저기 매매일지 다 보셨잖아요. 이게 다 황맥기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가장 좋은 게 왜 그러냐면 지금 자리에서는 막 늘 불안하고 그러시잖아요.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황맥기가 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또 음선 세 개 주고 그런 것들 화요일날 급등 후보도 있다고 그랬으니까 참고하시고 한 두 종목 정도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제일 좋은 게 바로 이거예요. 여덟 시 사십 분 정도에 종목명, 추천 사유, 매수가, 매도가, 비중 한꺼번에 명확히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매매하시기 편하게, 편하시겠죠. 초보라든가 주린이분들, 유치원 선생님도 좋아요. 그 다음에 직장인도 아주 마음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매수가 되면 매도가 근처에서 저는 한 일 퍼센트 덜 잡수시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근처에서 매도가에서 주문 넣으시면 이렇게 이런 수익이 난다는 얘기죠. 이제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참 매매하기도 편하고 또 라이브로 방송해드리죠. 그 다음에 또 라이브 방송 못 들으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 우리도 문자 기준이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수익률은 다 문자 기준이에요. 문자 기준이에요. 다 봐요. 아까 위메이드도 황맥기에서 포착했는데 우리는 실제 문자를 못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 기준이고요. 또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어, 브이아이피 전용 또 무료 톡방이 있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못 들으셔도 우리 그 관리자가 그때그때 다 그 라이브 방송 summary 요약을 해서 그것도 채팅창에 다 올려드리니까 톡방에 이런 거 굉장히 편하시겠죠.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또 황맥기도 브이아이피 가입하시게 되면 그 황맥기 어플 아까 보셨죠? 이게 다 무료란 말이에요. 이게 무료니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죠? 무료고 그러면서 공부하시면서 꼭 성공 투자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하여튼 아까 말씀드린 오늘 무방 꼭 함께 하시고 마지막으로 저와 이제 함께 하시는 분 다 들으셨죠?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 홈페이지에서 가입하면 제가 지금 특별하는데 여기에 오늘 제 무방할 거예요. 이게서 플러스 오 일 한 달 봐봐요. 한 달은 라이브 방송, 황맥기, 카카오톡 브이아이피 전용방, 문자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입체로 관리하고 여기에서 플러스 오 일 더 드릴 거고요. 거기에다가 홈페이지에서 결제하면 홈페이지에서 결제하면 플러스 삼 일까지 돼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힘드시고 그러시다 하더라도 일단 팔 일 동안에 투자하기 뭐 천만 원 정도만 된다면 충분히 회비는 뽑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급등 막 이렇게 브이아이 걸리는 급등 종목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좀 여유가 있으시면 삼 개월은 음, 이백십만 원 대폭 할인이죠. 삼 개월 동안에. 그러니까 훨씬 유리하죠. 거기다가 플러스 십 일까지 더 무료로 드리고 또 홈페이지에서 결제하면 또 플러스 삼 일. 특히 육 개월은 잘 들어보세요. 여유 있으신 분들. 최근 육 개월도 많이 가입하셨는데 좀 투자하게 되시는 분들이에요. 이거 뭐 우리는 다 안전형 우량주로 중심으로 하니까 여기서 육 개월짜리는 사백만 원. 그러면 거의 반값이죠. 거의 반값, 그 뭐 사백만 원에다가 여기 플러스 삼십일 을 더 드릴 거예요. 플러스 삼십일 일. 아시겠어요? 거기다가 그럼 한 달 거절한 말이에요. 거기다가 또 플러스 여기 홈페이지에서는 삼 일 더 드린다. 이런 파격 조건은 아마 없을 겁니다. 회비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무료 기간을 충분히 드리는 건 뭐냐면 많이들 힘드실 텐데 그동안 회비 뽑고 계좌 수익 늘려가시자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연휴 잘 보내시고요. 어, 시장, 미국 시장도 좀 받쳐주고 또 한 번 기회가 옵니다. 예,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 멋진 수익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지금 제 어, 방송이 마음에 드셨으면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공유해 주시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은 진짜 꼭 그 지금 어, 녹, 뭐죠? 무료방송 참여 못 하시는 분들도 브이오디, 녹화 브이오디 제가 보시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엠티엔 떨어져 갖고 좋은 정보 사진 클릭해서 브이오디 보기 그렇게 하시면 보실 수 있, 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시고 화요일날 멋진 종목으로 뵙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